진영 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진영읍 북구 2차 택지개발지 신축상가 근린생활시설 및 근린생활 1층, 2층, 3층 임대입니다. 월세는 평당 7만원에서 5만원입니다. 1층은 7만원, 2층은 5만원, 3층은 또 5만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진영읍 신축상가 근린생활시설 90평 임대가격 평당 7만원에서 5만원 레일파크 부동산입니다. 자, 지역정보부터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지역은 요 마우스 움직이죠. 여기 있습니다. 여기. 요쪽 지역입니다. 그리고 진영고등학교 인근 지역이지요. 상호 지역으로 보겠습니다. 여기는 아직 일반 상업지역으로 상권이 확실하게 형성되지 않았으나 이쪽도 상권이 굉장히 빵빵한 지역입니다. 메인 상권 바로 인근 지역. 여기도 상권 있죠. 2차 지역이죠. 그 인근 지역. 그리고 읍사무소 상거리죠. 직접사 상권은 바로 읍사무소 상거리 끝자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반 상업지역 끝자락에 있습니다. 일반 상업지역 여기 끝자락. 요 정도 되겠죠. 요 정도. 요 정도 되겠네. 요 정도. 요 정도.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아니고, 여기, 요 정도 되겠습니다. 요 정도. 그렇게는 저희는 일반 주거지역 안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해당 지역은 여기거든요. 여기인데, 여기 보시면은 좀 재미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하이브랜드, 그 다음에 뭐 다이소, 올리브영, 뉴 의류센터, 스타벅스, 탑텐, 그리고 버거킹, 이렇게 코지하우스까지 이렇게 특성 있는 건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주심히 봐야 될 건 이쪽 쪽으로 지금 도로변 쪽으로 이게 메인 상권이거든요. 메인 상권 역으로 도로 좀 한창 개발이 중입니다. 여기도 지금 건물이 올라가고 있죠. 버스 정류장이 있는 인근 지역에 하이브레드 바로 옆에 있는 이쪽에도 신축 건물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쪽에 신축 건물이 들어섰습니다. 이번에. 그리고 여기는 진영 먹자 골목이거든요. 왜 진영 먹자 골목이냐면은 여기 진영고등학교부터 시작돼서 진영 우체국, 그리고 진영 행정복지센터, 그리고 새마을 금고, 그 다음에 당원노을까지 이렇게 관공서가 굉장히 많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진영중앙교회도 여기 있죠. KT지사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관공서가 굉장히 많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라서 이게 먹자골목으로 그렇게 식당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섰습니다. 그 지역, 거기에 있는 인근 지역이라. 그러면은 대충은 감이 잡히지요. 상권이 어떻다는 거, 앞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갈 것이라는 것. 그리고 여기서 또 특히 주저를 보셔야 될 점이 뭐냐면은 여기는 다 이 주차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이소도 확보하고 있고, 올리브영도 확보하고 있고, 여기 스타벅스도 확보하고 있고, 탑텐도 확보하고 있고, 버거킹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리브영도 이렇게 확보하고 있죠. 이렇게 여기는 주차 공간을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좀 핸디캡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다고 주차할 공간이 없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자, 여기가 해당 지역이거든요. 배후지 빵빵하죠. 여기 보시면 신도시, 여기 저 S클래스, 3단지 아파트, 그 다음에 자이 아파트, 과로 아파트, 1단지 아파트, 중앙에서 2단지 아파트, 그렇게 배후지가 굉장히 빵빵합니다. 그리고 구도시, 여기도 북구 지금 1단지 1차 지역이죠. 그 인근 지역인데, 대한아파트 바로 옆에 있죠. 이렇게 여기 스타벅스 바로 뒤에 이렇게 KT 김해 우체국, 여기 KT 김해 진영지사 바로 옆에 여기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해당 건물이거든요. 여기가 해당 1층, 2층, 3층이죠. <clears throat> 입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상가 입지 조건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주차시설 확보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배후지 확보. 세 번째, 경제 활성화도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안정성. 다섯 번째, 주변 시설 및 서비스. 이 정도를 봐야 되거든요. 여기가 바로 상가 입지 조건이지요. 자, 그럼 주차 정보부터 보겠습니다. 대다수 상가를 방문하는 고객들이 제일 먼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주차입니다. 이제는 주차입니다. 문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옛날에는 왕된 상가들은 방문해 주차 시설이 매우 열악합니다. 그 이유는 요즘처럼 차량이 보편화되지 않은 시대라 주차 필요성을 배제하고 상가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요즘 신축 상가들은 보면은 지하 2층, 지하 4층까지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상가들을 만들어서 많은 고객들을 유치하고 편의성을 제공하여 그래서 주차 공간 확보된 상가는 매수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는 매수 타이밍을 포인트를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상가에서 주변에 있는 무료 주차, 유료 주차장 어디 어디 있느냐? 그럼 여기 해당 부분 여기 진영고등학교 주차하겠습니다. 여기 진영고등학교 주차장이 있거든요. 그리고 진영행정복지센터도 주차장이 있고 무료 주차장이 양쪽에, 그리고 진영역사공원 양쪽에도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빛도서관에 주차장이 있죠. 이렇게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러면 주변에 그러면 차를 댈 데 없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노면 주차는 할 수 없지만 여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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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노면 주차 가능합니다. 가능하다. 단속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런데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나대지 주변에 주차장을 확보하는 게 제일 좋지 않느냐, 그리 봐집니다. <clears throat> 이 첫 번째, 도보 7분 거리에 공설운동장 역사공원 주차장이 있죠. 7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행정복지센터 도보 5분 거리에 행정복지센터 주차장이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장이 있습니다. 무료 주차장이. 그리고 여기는 진영고등학교 주차장 3분 거리에 있습니다. 바로 3분 거리에 주차장이 있거든요. 그런데 약간의 핸디캡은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한빛도서관 도보 11분 거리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왜 좋으냐 하면은 여기는 무료 주차장입니다. 여기하고 좀 걸어가야 된다는 단점은 있겠죠. 11분 거리니까. 해당 지역입니다. 해당 지역에서도 주차할 공간이 전혀 없는 게 아닙니다. 이쪽에 보면 주차하고 여기도 주차할 수 있고 여기도 주차할 수 있고 여기도 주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영원히 주차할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핸디캡은 있습니다. 배후지 정보, 배후지는 상가 규모가 큰 상권의 용인 주요 배후지 크기가 비례합니다. 여기서 좋은 배후지란 상권 인근 지역의 아파트나 주택의 수가 기준으로 30세대 이상이면 좋은 배후지 조건을 갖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가 인근 배후지 크기를 면밀하게 조사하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왜 좋으냐 하면은 이렇게 아파트 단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구도시죠. 구도시 올라가는 장이 여기 있거든요. 시장통이 그 인근 지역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대안아파트가 왜 좋으냐면은 대안아파트는 신도시 접근성도 좋고 구도시 접근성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굳이 차가 없어도 걸어올 수 있는 거리입니다. 여기서 충분히. 여기서 걸어올 수 있는 거리거든요. 그래서 스타벅스라든지 버거킹이라든지 올리브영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굉장히 hot place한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여기서는 여기 메인 상권인데 여기는 그러면 왜 단점이냐면은 여기는 기존에 자기들이 신축해서 자기들 건물을 지어놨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일률적이거든요. 그 건물들이 특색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다들 건물들이 특색 있게 신축 건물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버거킹도 괜찮지요. 스타벅스도 잘 지어놨거든요. 탑텐도 괜찮고 올리브영도 특색 있는 건물들을 많이 지어놨습니다. 그래서 상가를 들어갔을 때 보시면 조금은 틀리다는 생각이 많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신도시하고 구도시하고 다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괜찮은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후지도 빵빵하지요. 이렇게 세대수도 괜찮고 이 세대수만 해도 장난이 아니거든요. 여기 세대수만 해도 세대수가 빵빵합니다. 그리고 여기 특히 좋으면 여기 성은아파트 있죠. 요 앞으로 여기가 레일파크 아파트가 500세대가 들어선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앞으로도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그리 판단됩니다. 경쟁활성화, 지역정보 경쟁활성화도 그 기업, 쇼핑센터, 관광명소 등이 있는 곳이 유동인구가 많기 때문에 운영시 높은 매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왜 좋으냐면 읍사무소 여기 인근에 있다면 진영 우체국도 여기 있다, 인근에 있다면 당감자부터 하고 생활공도 여기 있다, 인근에 있다면 그러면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이 몰리는 곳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이란 말입니다. 그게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그리고 이 신축상가의 주 포인트는 그게입니다. 사람들이 몰려오는 곳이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진영고등학교도 무시 못하죠. 고등학교 학생 수만 몇 명입니까? 300명 넘지 않습니까? 고등학교 굉장히 오래된 학교고 굉장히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학교거든요. 그 인근 지역이라. 그러면 학교 상대로 학원이 들어서도 될 만한 자리입니다. 왜? 도보 걸어서 3분 거리에 상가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학원이 들어서도 될 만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괜찮은 곳으로 보입니다. <clears throat> 안전성 및 주변 시설 서비스 정보, 상가는 안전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범죄율이 낮고 안전한 지역일수록 고객 방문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는 주변 시설 및 학교, 학원, 은행, 병원 시설 등이 위치해 있다면 참 가능합니다. 1, 2층 아니 그래서 여기는 왜 그러냐면은 여기가 해당 지역인데 여기 보시면은 우체국 여기 있고 진영 행정보시대 여기 있고 생활금고, 당감자 이렇게 은행하고 그리고 학교가 다 몰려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핫플레이스한 지역이고 미래 가능성도 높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쪽 지역은 좀 유심히 봐야 될 지역이 아니냐 그리 봐집니다. 대안아파트가 인기 있는 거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가 심하면 이거 보겠죠. 자, 해당 지역입니다. 해당 지역.
임대가격은 1층은 지금 1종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를 받아놓은 상태로 평당 7만원 하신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90, 평수로 90평입니다. 90평. 예, 이거는 전용 면적만 적어놨거든요. 전체 면적은 90평입니다. 그리고 2층도 90평이거든요. 이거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 받아서 평당 5만원 하신답니다. 평당 5만원. 그리고 3층에서 요 46평은 학원으로 임대를 제외하고 이거는 본인들이 직접 쓰시고 42평 정도는 사무실로 평당 5만원 정도에서 임대하신답니다. 이게 사무실 용도로도 괜찮겠지요. 그리고 임대정보 북구 2차 택지개발지역 신축상가 즉시입주 가능합니다. 코너 각지입니다. 그리고 1층 81평, 90평 정도 됩니다. 제1종 근린생활시설, 이거는 전용 면적만 적어놨습니다. 여기 88평 2종 근린생활시설, 요거는 46평 학원으로 직접 쓰시고 42평 사무실로 임대하신답니다. 1층, 2층, 3층 다 3층입니다. 3층. 입주 가능해는 즉시 입주 가능하고 융자금은 확인하지 못했고 권리금은 없습니다. 빈전포 도시지역 제2종 일반 주거지입니다. 방향은 남향으로 적어놨고 가스수자원 지역, 상대보호구역, 배수설치 제한지역, 공다설비 진입. 여기에서 상대보호구역 여기 포인트죠. 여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승강기 있습니다. 추천업종은 전업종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차는 가능한데 주차 대수는 8대입니다. 그리고 음식이 들어온다 하면은 추가 주차장을 확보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건축물 용도는 1종, 2종 근린생활시설, 3층은 사무실 용도로 허가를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1995년 7월 15일 날 사용승인을 철근 콘크리트입니다. 여기 틀렸네요. 2024년도 제시했는데 학세권이고 진영 고등학교 부근이고 관공서는 진영읍, 그 다음 KT 진영지국, 농협, 생활금고 등 다수 분포되어 있습니다. 무료주차장 다수 위치하여 있습니다. 진영고등업사무소 등 또 5분 거리에 진영 메인 상권이고 위치되어 있고 진영 중심에 위치한 구도시와 신도시 둘 다 접근성이 용이합니다. 특징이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가 해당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구도시, 신도시하고 구도시 접근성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메인 상권이거든요. 메인 상권 인근 지역입니다. 그래서 스타벅스 같은 가시 보시면 장사가 얼마나 잘 되는지 대충 나타나실 겁니다. 해당 건물이거든요. 1층, 2층, 3층. 그다음 토지정보 답이고 제2종 일반 주거 낮이고 개인 소유 의의는 볼 필요 없을 거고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상대 보호가 안 했습니다. 업종 제한이 있습니다. 주의하시면 됩니다. 근데 임대는 1층 90평 정도 되는데 1종 근린생활시설 평당 7만 하신다고 2층은 여기도 90평인데 제2종 일반 근린생활시설 허가를 받아놨습니다. 여기 평당 5만원입니다. 이거는 제외하고 그 다음에 3층에 3-2 사무실 용도로 평당 5만원에 42평 정도 공용면적 따지면은 한 50평 정도 되겠지요. 그 다음 지역은 여기입니다. 여기 그렇게 읍사무소 상권이 끝자락에 있습니다. 여기가 코지하우스의 부근이거든요.
여기가 해당 건물입니다. 중개보수금은 아직 임대 보증금하고 월세가 안 나왔기 때문에 확실하게 결정된 건 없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보증금 월세가 나오면은 이제 중개수수료가 결정될 것입니다. 자세한 정보를 말씀드립니다. 해당 물건입니다. 그러면 물건의 추천은 1차는 식당이 괜찮을 것 같고 2층은 식당인 학원 주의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3층에 학원이 있기 때문에 서로 크로싱 되어버리면은 주인이 용납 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는 주인하고 크게 협의를 봐서 잘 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3층도 사무실로 용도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1층, 2층은 식당이 안 괜찮겠나, 학교 관련 시설이 안 괜찮겠나, 왜냐 주변에 진영고등학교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전세 정보 저희 명함입니다. 저희 사무실 공식 등록 정보입니다. 저희 간단한 위치 정보입니다. 이거는 무료 주차 정보입니다. 이상으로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